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였습니다. 자, 정비계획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는 경우 및 절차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정된 내용이 이십오 년 유월 사일 날 시행되기 때문에 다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팔 년 동안 이천삼백여 건의 재건축 재개발 부동산 건설 소송을 추진한 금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먼저 첫 번째, 정비계획 입안 요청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개념부터 잡아야 되겠죠. 자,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보면 목차를 보시면 다음과 같이 조문이 있습니다. 십삼 조의 이, 정비구역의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 등, 그리고 시행령의 십일 조의 이가 있죠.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년 이십오 년 유월 사일 날 시행이 된, 시행이 됐는데 십삼 조의 이를 보면 다음과 같이 조문이 있어요. 그리고 해설을 써놨습니다. 그런데 이, 어, 내용은 어, 시행령이 나오는 바람에 이천이십이 년도 법령 해설집이 이월 달에 발간됐기 때문에 시행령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어, 만든 다음에 이거 피디에프를 저희 홈페이지인 알 일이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가면 왼쪽에 쉽게 푸는 재건축 재개발이 있어요. 그 중에 제이 강좌 안에 해당 파일에다가 제가 이 피디에프 파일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강의 들으시고 나서 또 본다든지 아니면 보실 때, 어, 프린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쉽게 푸는 재건축 재개발 수요증 하고 있으니까 안 따신 분 빨리 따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정비계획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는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비계획 입안 요청, 이제 조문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정신이 사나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어, 이걸 보셔야만 되겠습니다. 자, 먼저 확대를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으니까 보겠습니다. 제십삼 조의 이, 정비구역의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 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입안 요청과 그리고 입안 제한이 어떻게 다니는 것은 지난번 앞에 강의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해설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뛰어넘고, 두 번째 읽어보시면 토지 소유자 또는 추진위원회는 해가지고, 어, 정비구역 계획의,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옛날에는 토지 소유자였는데 추진위원회가 따로 추가됐습니다. 이것이 유월 사일 날 시행이 됐던 거죠. 그래서 추진위원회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정비계획의 입안권자에게 정비구역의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의 입안을 요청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몇 가지가 나오죠. 여기 보시면 제가 해설을 해놓기를 추진위원회가 입안 요청권자로 추가된 이유는 정비구역 지정 전이라도 추진위원회 구성승인이 가능하도록 법이 개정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되기도 전에 추진위원회 구성승인이 먼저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추진위원회 구성승인 후 정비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정비계획 입안 요청권자로 추진위원회를 넣어놓게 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토지 등 소유자 또는 추진위원회는 정비계획의 입안권자에게 요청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입안권자라는 말을 법령에 실제 흩어져 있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면 정비계획을 입안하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그 다음 시장군수 또는 구청장 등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긴 서울 같은 경우는 시장도 있고 구청장이 있는데 이거는 서울특별시장이 없잖아요, 여기에. 그래서 그때는 구청장, 뭐 동대문 구청장, 서초구청장 등이 입안권자가 되고, 그 이외의 도시에는 그냥 그 시의 시장 또는 특별자치, 세종, 그 다음 특별자치도지사 몇 군데 있죠. 이거 분들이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내용을 보시면 신설이 된 게 뭐냐면 제사조 일항 단서에 따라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한 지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한 경우, 이때 정비계획의 입안을 요청할 수 있도록 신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지역으로서 대통령령인데, 기본계획 수립 안 했다 해서 무조건 다 넣을 수는 없으니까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지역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시행령에 이제 오월 이십칠일 날 발표했어요. 거기에 보면 다음 가지 되어 있습니다. 정비구역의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요청 등, 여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일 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라고 하면 별표 일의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를 말한다. 별표 일은 또 뭐냐? 법령지 뒤에 막 뒤적거려 보면 별표 일은 정비계획의 입안 대상 지역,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 어떤 거냐면 어, 우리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할 건지 재개발 사업을 할 건지 재건축 사업을 할 건지 마음대로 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정비계획 입안 대상 지역이 별표에 보면 쭉 나와 있는데 많은 글자를 써가지고 그 요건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요건이 맞는 데는 주거환경 개선 구역을 해야 한다. 이 요건에 맞는 지역은 재개발 사업을 해야 한다. 그렇게 딱딱 정해놓는 거지 우리가 그 세 군데 중에 입맛에 맞춰가지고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별표 일에 해당하는 지역, 그러니까 정비계획을 수립할 수 있던 요건이 충족되어 있는 지역이죠. 그런 경우에는 설령 어떻습니까? 정비기본계획이 수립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어떻습니까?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도시계획업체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을 다 보셔가지고 우리는 아직 기본계획 수립하지 않았지만 별표 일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입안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주민들을 설득해가지고 정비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나오는 일 호, 일 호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는 이 일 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면 여기 앞에 있는 부분 했고 밑에 보면 이 호가 있죠. 이제 두 번째 어떤 경우에 할 수 있냐를 보겠습니다. 제오조 일 항 십 호에 따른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상 정비예정구역별 정비계획의 입안 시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정비계획이 입안되지 아니한 경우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어, 단계별 정비계획 추진계획 승인이라는 것은 어, 정비예정 기본계획 정할 때 정비예정구역별로 정비계획 수립 시기를 적도록 되어 있어요. 아, 이 정비예정구역은 이천이십팔 년도에 정비계획을 수립한다. 또 이 구역은, 예정구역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한다. 이렇게 정해놨는데 날짜가 지나가다 보니까 그 시기를 지나버린 거예요. 지났는데도 왜 안 해주냐? 그러니까 빨리 정비계획 입안해달라고 요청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지역에 해당하느냐? 그건 기본계획, 기본계획을 보셔가지고 우리 지역이 여기에 해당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첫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첫 번째, 두 번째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사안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항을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확대를 해보죠. 보면 제오조 이 항에 따라 기본계획의 같은 조 일 항 구 호 및 십 호에 따른 사항을 생략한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기본계획에 서울시 특별시와 같이 생활권별 구역을 정해가지고 정비예정구역이라는 용어는 안 써버려요. 그래서 정비예정구역이 없지만 생활권별 구역을 정해놓은 것이 바로 대충 맞는 거니까 거기에 따라 생략한 경우에도 우리 부분, 요 섹터 부분만큼 어떻게 정비 구역 지정을 좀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보시면 천재지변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불가피한 사유로 긴급하게 정비사업을 시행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인데, 이런 내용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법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시행령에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시행령에 보면 나와 있는데 이 내용을 한번 보면 뭐 비슷한 얘기겠죠. 천재지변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불가피한 사유라는 것은 천재지변, 그 다음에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특정관리 대상 지역으로 된 거, 뭐 지진이 일어난다든지 뭐 크게 불이 난다든지 이런 거 있죠. 그 다음 시설물의 안전 및 유지관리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안전조치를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정비계획을 입안해달라라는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는 토지 등 소유자의 동의율이 있고 요청서에 서식이 있어요. 법은 뭐 대충 해놓은 것 같지만 법, 시행령, 시행규칙, 조례 가면 가면 갈수록 자세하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법은 기본을 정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법을 몰라서 그래요. 예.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하위 구분이 들어갈수록 다 정해 놓습니다. 자, 그럼 법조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입안 요청을 할 수 있는, 있는 내용을 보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등 소유자 확대를 해야 되겠죠. 토지등 소유자 또는 추진위원회는 조금 전에 추진위원회 들어간 이유를 말씀드렸죠. 추진위원회는 정비계획의 입안권자에게 정비구역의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의 입안을 요청하려는 경우에는 토지등 소유자의 이분의 일 이하의 범위에서 시도조례로 정하는 비율 이상의 동의를 받은 후 시도조례로 정하는 요청서 서식에 정비계획의 입안을 요청하는 구역의 범위, 해당 구역에 위치한 건축물 현황에 관한 서류를 첨부하여 정비계획의 입안권자에게 제출해야 된다. 서울 같으면 이렇게 한 다음에 구청장한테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동의율이 얼마나 되어 있느냐. 서울특별시 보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조례에 보면 동의율은 삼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면 이분의 일 이하의 범위에서 시도조례로 정하는 데 있는데 삼십 퍼센트라고 정하죠. 그렇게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서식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서식을 조례 시행규칙에 적어놨어요. 그래서 별지 일 호의 이 서식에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서, 그 다음 서식에 정비계획 입안 요청 구역의 범위, 구역계획이죠. 그 다음 서식에는 정비계획 입안 요청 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 명부, 네 번째는 입안 요청 구역의 건축물 현황, 다섯 번째는 입안 요청을 위한 동의서, 서식까지 전부 첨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양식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좀 이것도 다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까요? 자, 정비계획 입안 요청서 해가지고 뭐 신청하는 사람 뭐 삼십 퍼센트 동의받아서 그 대표자가 있겠죠. 대표자, 그 다음에 신청 지역, 어, 어느 어느 일대라고 할지니까 대표되는 위치를 적고, 그 다음에 면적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 다음 토지등 소유자, 총 토지등 소유자가 몇 명인지, 예를 들면 천 명인데, 그 다음 동의자 수 삼십 퍼센트 이상인 뭐 사백 명 했다. 그럼 동의율 몇 퍼센트다. 이러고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사항을 보면 상위 계획이라든지 구역 면적 등이나 노후도가 적합한지, 적합한지 여부에 대해서 적도록 되어 있고, 여기에 보면 명백하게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서를 제출합니다 라고 되어 있으면서 이게 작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일에 신설되어 있는 양식입니다. 그래서 이걸 작성해야 되고, 또 하나는 정비구역의 입안 요청 구역의 범위, 구역계를 넣으라는 거죠. 그냥 백지입니다. 백지인데 어떡하라는 얘기냐. 밑에 보면 지적도 등을 이용한 현황도면이 있어요. 그래서 지적도를 넣어도 되고 오히려 네이버 지도를 넣어가지고 요렇게 바깥 그려놓으면 더 보기가 쉬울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일 호 삼의 서식이고, 그 다음에 정비계획 입안 요청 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 명부 또 서식이 있습니다. 요거를 확대해 보면 정비계획 입안 요청 구역의 토지 등 소유자 명부라고 되어 있죠. 거기 보시면 어, 연번, 토지 등 소유자의 성명, 생년월일, 주소, 전화번호, 그 다음에 권리 내역에 소재지, 토지 소유면적 편입된, 다 편입 안 되고 일부만 될 경우, 그 다음에 공유인지 아닌지, 그 다음 건축물의 경우에 동호수, 그 다음 불법인지 아닌지, 그 다음 이것도 공유인지 아닌지, 이 건물에 지상권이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들을 쭉 예를 들면 천명, 천명 적은 다음에 이렇게 입안 요청을 하는데 동의했는지 안 했는지 이걸 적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양식대로 하는데 이거는 어디서 좀 본 것 같은 느낌이 안 듭니까? 나중에 어, 어느 구역이든지 이렇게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의 일부분을 빼내 가지고 토지 등 소유자 명부도 만들고 조합이 설립되면 조합의 명부로도 활용하고 이렇게 되면 엑셀로 표, 엑셀로 마, 이 만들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 양식입니다. 그 다음 양식을 보시면 이제 정비계획 입안 요청을 위한 동의서, 예, 동의율이 충족되어야 되니까 이 동의서 양식도 명백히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어요. 동의서, 정비계획 입안 요청을 위한 동의서 해가지고 동의한 사람의 소유자, 그럼 소유권 현황 나오겠죠. 자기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어, 주의사항도 또 있습니다. 주의사항. 주의사항이 되어 있는데 요걸 한번 읽어봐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동의하는 자는 기재사항이 누락되었거나 사실과 다른 경우 추진주체에게 동의서를 재작성하도록 어, 하거나 자필로 수정하고 날인하여야 한다. 동의하는 자는 하나의 추진주체에게만 동의서를 작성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누가 받는 사람이 있으면 하나의 추진주체에만 동의서를 작성 제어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못 주도록 되어 있죠. 양쪽으로. 조합설립 동의서 이런 거에는 제한이 없는데 여기는 하나의 추진주체, 뭐 이쪽도 내고 저쪽도 내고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고, 동의 내용은 정비계획의 입안 요청 구역의 범위를 확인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말한 지도 그리는 거 있죠. 확인했고 다음 사항에 동의한다. 그래서 상기 구역에 대하여 정비구역의 지정을 위한 정비계획 입안 요청에 동의합니다. 라는 식으로 이걸 동의서를 적고, 그 다음에 지장, 지장 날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긴 조금 더 나와가지고 인감, 기타 인장 불인한다. 오히려 인감이 더 센데 어쨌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충실해서 자필로 서명하고 그 다음에 지장을 날인해야 되지 남군은 인정 안 해주겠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서식을 이용을 했어요. 그럼 입안 요청을 할 거 아닙니까? 동의서 다 거두고 양식 다 만들어 가지고 이제 대표자가 접수를 하죠. 그럼 이와 같이 입안 요청이 있었어요. 그러면 입안권자는 입안 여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것까지 조문에 들어가 있어요. 자, 조문 보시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항에 보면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제일 항의 요청이 있는 경우 요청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정비계획을 입안할 건지 말 건지 입안 여부를 결정하여 토지 등 소유자 및 정비구역 지정권자에게 알려야 한다. 정비구역 지정권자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시장이에요. 뭐 입안권자는 구청이고, 그래서 토지 등 소유자 및 정비구역 지정권자에 알려야 한다. 다만 정비계획의 입안권자는 일 회 한하여 이 개월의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왜 그러냐면 이거 누가 이제 입안 요청을 했어요. 그러면 말로만 입안 요청을 하지 뭐 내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랬을 경우에 다른 계획하고 다 비교해 봐가지고 관할관청에서 아, 이거 뭐 수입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아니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죠? 그렇게 이 시간 내에 한 다음에 할지 말지 여부를 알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얼마 기간 내에 요청일로부터 사 개월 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사 개월 이내에 입안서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이건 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날이지. 그 다음에 만약에 입안을 하는 걸로 결정했다. 그러면 실제 입안을 이제 저기 만들어서 서울시 올려야 되는데 그때까지 시간이 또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입니다. 정비구역 지정권자의 정비계획의 기본 방향이 있어요. 원래 서울로 말씀드리면 구청장이 입안 제안서를 만들어가 서울시로 보내요. 그럼 서울시가 볼 적에 어이구 서울시 지침하고 안 맞아. 그런데도 이거 지네들 마음대로 만들어 왔네. 이렇게 해가지고 빠꾸시키고 또 해가지고 또 빠꾸시키고 이러면 너무 서로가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어, 서울시가 만약 입안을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면 그 움직임을 보는 데 대해서 미리 이런 식으로 작성해야 된다. 안 그러면 빠꾸당한다. 예. 계속 수정만 하려고 그러냐. 기본 지침을 내려주니까 여기에 맞춰가지고 짜라라는 내용을 작성을 하도록 돼 있어요. 미리. 그 조문이 있습니다. 참 법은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면 나오는데 여기에 다음과 같이 돼 있습니다. 정비구역의 지정권자는 다음과 같이 해당하는 경우는 토지 이용, 주택건설 및 기반시설의 설치 등에 관한 기본 방향, 이것이 이제 정비계획의 기본 방향이라고 용어를 정리를 해요. 이것을 작성하여 정비계획의 입안권자에게 제시해야 된다. 그러니까 딱 보니까 어, 쟤네들 정비계획 위반하네? 그러니까 내가 미리 지침을 줘야지 해가지고 주는 거예요. 그럼 정비구역 지정권자는 어떻게 아느냐? 구청에서 위반하려고 안 하는지 그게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이 항에 따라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토지 등 소유자에게 정비계획을 입안하기로 통지한 경우, 그죠? 통지하면서 지정권자한테도 보내니까 어, 토지 등 소유자한테 정비계획 입안하기로 통지했구나. 그러면 이게 움직임이 있으니까 내가 정비계획 기본 방향을 만들어 줘야 되겠다. 이게 되죠. 그 다음에 이 호 단계별 정비사업 추진계획에 따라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요청하는 경우, 뭐 몇 년도 몇 년도 이건 연도가 정해져 있는데 거기에 따라 가지고 시기가 됐기 때문에 요청하는 경우. 그 다음 세 번째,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정비계획을 입안하기로 결정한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 살짝 위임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어느 건지 보면 어, 대통령령으로 정한 경우, 방금 읽어본 것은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토지 등 소유자 이분의 일 이하의 범위에서 시도조례로 정하는 비율 이상의 동의를 받아 정비구역 지정권자에게 요청하는 경우, 아까 말씀드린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 경우도. 그러니까 입안권자가 동의서 삼십 퍼센트를 받아가지고 정비구역 지정권자한테 어떻습니까? 정비사업 추진계획을 좀 해달라. 다 정비사업 추진계획에 따라 정비계획을 수립해달라 라고 요청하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아, 아, 요, 그게 사망입니다. 그게 사망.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면 나와 있는 이거는 정비계획을 변경하는 경우예요. 정비계획 변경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 내려가시면 위에 정비계획을 변경하는 경우에 관한 설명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 정비계획을 변경하는 경우는 주로 용적률 완화를 위하여 정비계획을 변경하는 경우로서 정비계획의 입안권자가 토지 등 소유자 이분의 일 이하의 범위에서 동의를 받아가지고 정비구역 지정권자에게 요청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이거 정비계획을 변경할 경우에 이제 용적률 완화를 해주는 경우인데 그 용적률 완화는 몇 가지가 있어요. 요게 이제 오십사 조, 육십육 조 이걸 적어놓은 거거든요. 어떤 건지 한번 제목만 읽어보면 오십사 조는 재건축 사업 등의 용적률 완화 및 국민주택 규모 전설 주, 주택 규모 주택 건설 비율이라는 조항에 따라서 용적률을 좀 완화해달라는 게, 높여달라는 거죠. 그 다음에 육십육 조에 보면 용적률에 관한 특례, 그 다음 백일 조 육에 공공재건축 사업에서의 용적률 완화 및 주택건설 비용 다 똑같이 용적률 올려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가 되면 정비구역 지정권자인 서울시가 알게 되므로 미리 어떻습니까? 정비계획 기본 방향을 만들어서 준다는 거죠. 여기 맞춰서 와라. 안 그러면 자꾸 빠꾸 하니까 맞춰서 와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보신 삼십 퍼센트라는 이 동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여섯 번째입니다. 동의율 산정 방법. 이거는 뭐 간단하게 써놨어요. 여기 보시면 동의자수 산수에 관한 방법은 삼십삼 조에 따른다라고 되어 있어요. 삼십삼 조. 여기 보면 뭐, 뭐, 한 사람이 여러 개 가진 경우는 한 개, 그 다음 공유자인 경우는 한 개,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 써놨습니다. 써놨기 때문에 이 조문에 따라 한다라고 해서 삼십삼 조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정비 지정, 정비계획 지정권자가 수립하는 정비계획의 기본 방향, 이게 중요할 거 아닙니까? 여기에 따라 해라. 안 그러면 안 해준다 라는 거니까. 그럼 그게 어떤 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령 보면 이 부분에 관한 건 또 이제 나와 있어요. 보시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정비계획의 기본 방향에 포함되어야 될 사항이 있죠. 거기에는 용적률, 건폐율, 높이 및 용도지역 등 개발 밀도에 관한 사항 제일 중요합니다. 서울시가 이쪽 부분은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두지 마. 그리고 높이 뭐 오십 미터 이상, 백 미터 이상 못 짓게 해. 이렇게 보통 제한을 미리 가해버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 높이 백 층 이렇게 구청에서 올라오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 이래 아니, 안 되니까 여기에 맞춰서 하라고 올라오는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용적률, 그 다음에 높이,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 호에도 내용이 있죠. 뭐 지역 및 지역적 특성, 경관 이런 것들. 그 다음 세 번째 정비기반시설 도로 공원들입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설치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정비계획을 변경하는 경우, 경우로서 정비계획 법 오십 조 삼 항 내용인데 이 다음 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어요. 변경하는 경우로서 다음과 같은 경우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변경을 위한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사업시행인가와 관련한 심의와 함께 통합하여 검토 및 심의하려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좀 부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정비계획을 수립해서 정비구역 지정고시를 하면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기 위한 사업시행계획을 수립을 해요. 그런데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처음 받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이미 사업시행계획 인가까지 받았는데 좀 더 용적률이 완화한다든지 아니면 평형대를 조정해 가지고 많이 지으려고 하면 사업시행계획만 변경해서는 안 돼요. 정비계획에 이미 용적률과 그 다음에 각종 면적별, 평형대별 어떻습니까? 세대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요걸 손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정비계획 지정고시를 맨 처음에 받고 사업시행계획 수립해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았든지 아니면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기 전에 뭔가 변경이 되면 평형별 세대수가 변경이 되면 정비계획부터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정비계획 변경을 해야 되는데, 그럼 정비계획 변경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또 그게 끝나면 변경된 내용에 따라 사업시행계획을 처음 수립하거나 아니면 변경해가지고 또 심의를 받아야 되니까 두 개를 통합해서 한꺼번에 할 수 있도록, 즉 시간을 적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어요, 법에서. 그래서 그런 경우가 이 부분입니다. 법, 뭐 여기 보면 사업시행계획 인가 관련된 심의와 함께 통합해야 한다는 의미가 그게예요. 거기에는 다음과 같은 사항을 넣어라. 다음과 같은 사항이 뭐냐?
요 법 오십구 조 일 항 사 호, 오 호, 칠 호 이렇게 써놨는데 요거를 제가 읽어보면 공동이용시설 설치계획, 건축물의 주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에 관한 사항, 이것도 이제 시에서 다 미리 하겠다는 거죠. 그 다음 정비구역 주용의 구역환경보호에 관한 사항, 이 법에 나와 있고, 시행령에 나와 있는 건 정비기반시설의 설치계획에 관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넣어라. 지금 벌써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홈페이지에 이걸 올려놓을 테니까 강의를 일단 들으시고 나중에 그 피디에프 본을 가급적 칼라로 하십시오. 그래 눈에 띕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걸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좀 읽어보시면 제일 항부터 삼 항까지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본 거에서 정한 사항 외에 정비구역의 지정 요청을 위한 요청서 작성, 토지정 소유자의 동의, 지정 요청을 요청서의 처리 및 정비구역의 기본방향 작성을 위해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해가지고 위임을 했죠. 그런데 대통령령에 보면 또다시 제일 항부터 팔 항까지 사이에서 규정한 사항 외에 정비계획 입안 요청, 회신 및 정비계획의 기본방향 작성에 필요한 세부사항은 시도조례로 정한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시도조례 찾아보니까 아직까지는 없어요. 서울 같은 경우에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떤 사항이 또 있는지를 어떻습니까? 각 지방자치단체별로 조례가 있으면 그거를 하셔야만 됩니다. 괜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놓치면 안 되도록 되어 있죠. 자, 이제 이해하기 힘드실지 모르겠지만 요 조문을 한번 프린트해서 보시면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강의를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저녁 여덟 시에 가급적 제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돼 있는 거를 제이 강좌를 다 보시고 싶으신 분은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와요. 거기에 보시면 쭉 나오니까 보시고 홈페이지에서 이 강좌를 들으시면 백 퍼센트 다 들으면 이 수료증을 저희들이 드립니다. 예, 수료증을 인쇄비하고 이런 것 때문에 소중히 금액만 받고 보내드리는데 이거를 차곡차곡 놓으면 본인들의 실력을 외부에 알릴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칠 개 강좌에 대해서 지금 수료증이 발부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입안 제한에 관한 겁니다. 입안 제한은 도서를 작성해 가지고 함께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입안 제한에 관한 절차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